이래 다니는 것만 해도 진짜 내가 사람이 됐습니다. 전에는 진짜 전에는 진짜 못 죽어서 살았죠. 뭐 죽지 못해서 살았죠. 그래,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 정말 제가 사람 돼가지고 호흡곤란이 몇 번 멈췄다가 병원에 실려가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진짜 진짜 좋아요. 지금은요. 그래도 앞전까지는 제가 숨차고 이런 거 없었는데 제가 몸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숨이 찹니다. 그래, 뭐든지 예, 몸을 불어넣으면 안 돼요. 그렇죠. 인자는 인자는 뭐 아무리 뭐 무슨 짓을 해도 뱃살이 안 들어가네. <laughs> 그래도 뱃살이 없는 것보다 뱃살이 있는 게 더 좋겠죠. 진짜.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밭에, 방울이하고 밭에 나왔어요. 밭에 제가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얘 방울이가 또 운동 가자고 해서 미리 운동 시켜 놓고 이제 저는 밭에 가려고요. 어, 이제 두릅이 이렇게, 두릅이 이렇게 났어요. 두릅이 났어요. 두릅이 났고, 복숭아는 아직, 복숭아는 아직 꽃이 이렇게 살짝 피진 않았고, 딱 피진 않았고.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복숭아 꽃도 참 예쁘구나. 예쁘네. 아, 이렇게. 보세요. 감자씨 저번에 심은 거 다 올라왔어요. <laughs> 아이고야. 어, 잘 올라왔네. 생각보다. 여기 한 군데 가지고, 한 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띄워주고. Oh my God. 오, 많네. 아, 어, 감자가 또 다 못 먹어서 썩을, 썩으나. 어디 또 다 못 먹으면 코스모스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지. 또 나눔하고. Oh my God. 오, 세상에. 막 뚫고 나온다, 뚫고 나와. 안 뚫어줬더만 얘가 빨리 나오고 싶다고 이렇게, 어? 난리를 쳤구만. 왜 안 열어준다고 굿을 쳤어, 얘가. 오, 잘 나오네. 아이고, 이쁘다. 그래, 착하지, 아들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자꾸 할매를 예민하면 안 돼. 이렇게. 아이고, 잘했어. 진짜 잘했다. 와, 잘했네. 어, 어, 감자가 잘 나왔어요. 어, 안 나온대. 몇 군데 있네. Oh my God. 진짜 착, 착하다, 너들. 야, 진짜 착하다. 아이고, 그래, 이쁘지. 이쁘기도 하지. 정말 이쁘구나. 정말 이쁘네. 오, <clears throat> 오, 완두콩도 다 나왔네. 어, 바구니 갖다 놓고 이거 손 봐줘야 되겠다. 오, 오, 완두콩이 잘 나왔어요. 아, 진짜 이렇게 나왔네. 야, 오, 완두콩 잘 났네. 아, 두 군데 빠졌다. 마른 데다가 심으니까 빠진 것도 많, 에이, 빠진 게 많구나. 에? 빠진 것도 있고, 이것만 해도 뭐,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완두콩은 뭐. 저는 콩, 콩 중에서 완두콩하고, 음, 그 뭐라 하지? 완두콩, 아, 녹두. 녹두하고 완두콩이 제일 좋아요. <laughs> 요 완두콩은 옛날에 엄마가 심어 놓으면요, 막 따먹고 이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쪽으로는 좀 말라서 잘 안 났구나. 그래가지고 엄마가 뭐 아시면서도 뭐 모른 척 하시지 뭐. 그렇죠. 또 목화, 목화 또 열매 다 따먹고 <laughs> 참 제가 죄를 많이 저질렀어요. 저는 좀 머스마같이 컸거든요. 제 밑에 머스마가 있는데, 예, 제가 좀 머스마같이 컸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딴 애들은 뭐 여자친구들 뭐 핀치기 이런 거 하면 저는 구슬치기, 딱지치기 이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그 도토리 따가지고 그때는 뭐 도토리로 구슬치기 해야지 뭐 돈도 없잖아요, 구슬 살려면. 그래서 저는 도토리 가지고 구슬치기 하고 제가 구슬을 다 땁니다. <laughs> 그러면요 애들이 아, 저, 저하고 놀지 말라면서 막 그래요. 그러면 또 제가 안 놀면 안 되죠. 제가 골목대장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꼭 놀아야 되거든요, 애들이 저하고. 그래가지고 예, 놀고. 아, 참 그때가 참 뭐 그립다고 할까요? 뭐 에이, 자, 이 나이에 뭐 그림 뭐 하겠습니까? 이제 뭐 땅이 가까운 세상인데, 그죠? 뭐라고 하겠어. 이쪽에는 <clears throat> 아, 제가 <clears throat> 저거 심은 거, 제가 심은 거 이것도 이렇게 오이 심을 자리에 이렇게 이렇게 오이 심을 때 여기 오이 올라가고로 이렇게 다 해놓고요. 여기다 이제 오이를 심을 거고요. 오이를 심을 거고요. 그리고 저번에 내가 심은 거 에이, 너무 일찍 심어서 그렇네. 아, 천, 천천히 났네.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어, 그 대신 상추는, 상추는 조금 나기는 났는데, oh my god, 풀이 앞서네. 이것도 어쩌는 거. 어? 풀이 또 이렇게 앞서버리면 어떡해. 에이구, 내 미치겠네. 여러가지 나죠. 여기 쑥갓 이거 다 섞은 거, 모듬 쌈 그거 씨를 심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고 있어요. 아, 여러가지 나니까 좋기는 좋네. 한꺼번에 다 볼 수 있고, 그죠? 이렇게. 아, 이거 다 볼 수 있고 좋네 진짜. 아, 이거 물을 줘야 되나. 이거 집이 조금 한 십 분 걸어가야 되니까 들이라서 물 주기도 그렇고, 아, 되면 되고 뭐 안 되면 말고 그렇지 뭐. <laughs> 어떻게 할까요? 안 되면 사 먹어야지 뭐. 에이, 또 촌에서 사 먹는다 하면 또 할매들이 예? 응? 거기 심어 먹지 어디 사러 가노 이렇게 하니까, 제가 그런 살려면 할매들은, 동네 할매들 몰래 사야 돼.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 풀이 너무 많이 나네. 어, 상추보다 풀이 더 많이 나고 이거 곤란한데? 야, 너, 너 집이 아니고 상추집인데, 응? 왜 너들이 많이 많이 사냐? 응? 여기는 상추집이라고. 이거 봐, 상추 하나고, 어, 풀은 몇 개나 나오고 이러면 되겠어? 그래. 와, 이것들이 염치가 없네. 어? 아니, 이렇게 염치가 없어. 남의 집, 응? 침범을 해가지고 세상에 상추는 다 어디 가고 상추 쫓아냈구만. 이런 바보들이. 이 상추를 쫓아내고 저들이 살라고 어, 판을 치네. 에, 이거라도 물을 좀 줘야 되겠네. 에이, 진짜. 제가요, 오이 심는 데는 단디 해놨어요. 대나무 비어가지고 요 밑에다가 요 밑에다가 이제 작년에 비닐을 예, 안 걷었어요. 한 해만 쓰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해 더 쓰고 이제 원래는 비닐을 다 걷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이를 이렇게 올라가고로 이렇게 장대다 이제 미리 준비해 놓고 오이만 사서 이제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려고요. 아이고 진짜, 아이고 참. 머리 쓰는 거는 좀 제가 씁니다. 예, 제가 농택 치느라고 뭐 공부를 많이 못 해서 그렇지 제 머리는 잘 쓰는데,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살겠어. 내가 공부를 했으면 이렇게 안 살지. 어른들이 그러십니다. 그거는 제, 제 얘기가 아니고 어른들이, 예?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이렇게 살겠나 하면서 하지. 에이, 그게 아닌데. 그죠? 그것도 그래요. 예, 맞습니다. 에이, 할 말이 없죠 뭐. 그렇게 할 말이 없어요. 어, 감자 이거 난 거 신기하네. 잘 났네. 해마다 보는데 뭘 신기하노. 그지? 야야야, 감자 아까워 저리가. 어, 나 완두콩 옛날에 엄, 엄마가 심은 거 보고 원래 처음으로 심어봤어요. 자꾸 우리가 짜장 먹으면 그 완두콩이 딸라오잖아요. 그래서 그거 먹을 때마다 제가 안두콩 심어봐야지 이랬는데 원래는 어째 생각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안두콩을 심게 됐어요. 아, 잘했죠. 근데 또 귀찮아요. 안두콩 따야 되거든요. 빨리 연 거는 이, 저 익은 거는 따고 그래야지 이게 자꾸 자꾸 얘가 성장해갖고 또 여는데, 아, 저 같은 경우는 좀 깨울어 가지고 그런 짓을 못 하네요. 왜 그러냐고요? 아, 우리 아, 저 굴렁쇠 밥 준비하러 간다고. 그래서 제가 바빠서 뭐 합니다. 예. 제가 제 굴렁쇠가 또 배도 큽니다. 어디 갔다 오면, 아, 저번에 어디 갔다 왔는데 굴렁쇠가 밥이 또 없다고 또 지랄하더라고요. 에이, 진짜 머리 아파. 그죠? 역시 역시 굴렁쇠가 있으니까 좋기는 좋은데 제가 내 그 굴렁쇠한테 그러면 안 되거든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이 할매가 대전까지 가려면 버스, 여기서 기차 타고 또 버스 타고 갈아타고 몇 번 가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굴렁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지가 멋대로 주소만 찍어서 가면 지가 알아서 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우리 굴렁쇠한테 감사해야죠. 예, 이 할매가 잠시 정신 나갔습니다. 우리 굴렁쇠를 미쳤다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만 접고, 예, 제가 또 집에 우리 방울이 데려다 놓고 여기 와서 복장 갈아입고 와서, 예, 또 풀을 매야 돼요. 여러분 건강합시다. 안녕히 계세요. I love you.